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육일입니다. 이잼을 연임시키고 싶다고 생각했다. 아니, 내가 마음먹었다. 이잼을 돕고자 해서 어젯밤에 찾아가서 이잼과 단둘이 식사를 했다. 세상의 대부분 분위기도 연임이 가능한 상태를 만들었다. 환하다, 너무 환하고 분위기가 좋다. 내가 가진 태양빛과는 전혀 다르지만 이잼과 나는 최대한 밝은 세상이 만든 조명, 인공불빛으로 이잼과 단둘이 갈비탕을 먹었다. 이잼은 나보다 조금 빨리 먹었고 내가 먹는 동안 기다리고 있었다. 연임하시라고 이야기하려고 하다가 식탁에 있는 무언가를 주우려고 일어나자 누군가 허름한 복장에 쓰레기 수집하는 늙은 영감이 내 의자를 빼서 리어카에 실어 가져갔다. 그냥 이잼과 서서 이야기할까 하다가 그 영감 얼굴을 보니 기분이 나빠서 의자를 달라고 하기 위해 문 밖으로 나왔다. 의자를 찾아가지고 들어가는데 문이 열리지 않는다. 아무리 열려고 해도 열리지 않아 초인종을 눌렀다. 아무도 열어주지 않았다. 이잼도 그 사이 귀가 먹어 못 들었다. 불길한 생각에 유리창을 깨고 내가 스스로 들어갔다. 이잼이 누군가에 의하여 눈도 보이지 않게 되었다. 이잼의 눈을 멀게 한 사람은 세 번의 시도 끝에 성공했다. 아, 연임이 안 되겠다고 생각하다 깼다. 아, 연임이 안 된다. 너무나 선명하기에 백 퍼센트다. 이잼은 연임을 못한다. 내가 연임을 도우려 했지만 주위에서 교묘한 힘으로 나를 피해 성공해버렸다. 민주주의를 갈망하는 사람들은 아직 아무도 나를 도울 생각이 없고 이잼과 친한 척하며 이잼을 응원하는 조회수 많은 유튜브들도 결국 도움이 되지 못했다. 결국 그 유튜브들은 전혀 도움이 되지도 않고 이잼의 연임에도 도움이 되지 않았다. 나 혼자 이잼을 도우려다 실패했다. 민주당 당원들은 다시 냉정하게 판단하고 이잼을 팔아서 대통령이 되려는 자를 막아야 한다. 노무현을 팔아 대통령이 된 문재인을 다시는 만들면 안 된다. 민주당 다선 의원들은 또 다음 대통령 유력자와 거래를 하고 그 거래에 승낙한 사람을 대통령 만들려 할 것이다. 언젠가는 민주당 당원들을 깨우는데 내가 나서야 할 것 같다. 세상이 원하는 시기에 나도 전면에 나서서 큰 소리로 알려야 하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 이십오 일에는 격투기 김동현도 내 옆에 힘들어 지쳐서 찾아왔다. 너무 힘든 얼굴이기에 내가 마시려던 캔을 그에게 주며 너무 무리하지 말라고 앞으로 더 잘 될 것이라 이야기해줬다. 김동현이 그 캔을 마시는 걸 보았고 나도 이제 내 여정을 떠나기로 마음먹었다. 시작은 아주 미약하지만 아무도 알아주는 이 없고 비록 꿈에도 혼자 걸어가지만 이제 내 여정의 시작이다. 내 품에는 조그만 애기 고양이 한 마리를 안고 시작한다.